안녕하세요. 맛탐정 쭈까네입니다. 비가 오는 소리가 너무 좋네요. 비가 오는 날에는 중식이 땡기는데요. 오늘은 중식 뷔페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티엔티엔 삼십팔 중식 뷔페입니다. 티엔티엔 삼십팔 중식 뷔페는 매일 세 가지의 식사와 여덟 가지 요리가 준비된다고 하여 숫자 삼십팔이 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인은 만 이천 원, 어린이는 육천 원 정도에 되는 가격으로 다양한 중식을 무한으로 맛볼 수 있습니다. 청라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중교통으로는 오기가 힘들어서 자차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가게 앞에 다섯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쭈까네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티엔티엔 삼십팔은 평일만 운영하고 주말에는 운영을 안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게 안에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요. 평일 점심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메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불향이 확 퍼지는 제육볶음, 다양한 채소와 해산물의 만남 마라샹궈, 야채와 계란이 잘 볶아진 볶음밥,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깐풍기. 깐풍기는 꼭 소스를 뿌려 드세요. 바삭하게 튀겨진 군만두, 그리고 면 종류의 식사 요리가 짬뽕, 짜장, 백짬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최애로 좋아하는 탕수육, 건강에 좋은 가지튀김, 탕수육 소스와 가지튀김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사용하세요. 그리고 중식에 없으면 섭섭한 고추잡채와 꽃빵이 있고요. 상큼한 맛이 제일 좋은 해파리 샐러드, 마지막으로 저한테 꼭 필요한 탄수화물의 밥이 있습니다. 식사 요리는 짜장면과 짬뽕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면을 얼음에 담가놓고 뜨거운 물에 살짝 데펴서 먹을 수 있게 해놓은 시스템이었는데요. 면이 탱글탱글하고 불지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면을 그릇에 담고 짬뽕 국물이나 짜장 소스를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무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여덟 가지의 요리도 준비되어 있으니 요리를 먼저 먹고 식사류를 나중에 먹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면부터 먹으면 배가 금방 불러오니까요. 나중에 요리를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짜장면 소스도 걸쭉하고 달콤한 냄새가 코에 퍼졌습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먹어볼게요. 이제 각자 접시에 담아온 음식을 먹어볼게요. 저는 마라샹궈와 제육볶음, 깐풍기를 담아왔는데 세 가지 음식이 다 퀄리티가 높고 맛있더라고요. 특히 깐풍기는 소스 맛도 괜찮고 안에 닭고기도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불향이 확 퍼지는 제육볶음과 마라샹궈는 밥이랑 먹기 너무 좋더라고요. 중식 뷔페인데 제육볶음도 맛있고 정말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요리가 바뀐다고 하니 매일매일 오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릇에 가져온 요리를 다 먹고요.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면을 얼음이 담겨진 곳에 보관하고 살짝 데쳐서 그런지 면이 전혀 불지 않았더라고요. 짜장면은 이렇게 비벼 먹어야 제맛이죠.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딱 먹기 좋은 사이즈였습니다. 짜장면 소스도 걸쭉하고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더기도 많아서 일반 짜장면 먹는 거와 거의 유사했습니다. 다음은 짬뽕입니다. 짬뽕 국물부터 맛을 봤는데요. 생각보다 얼큰하고 칼칼했습니다. 해장하기 좋은 국물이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해산물과 야채 건더기도 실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면에 짬뽕 국물이 살짝 벨 수 있도록 조금만 나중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저한테 맛있는 음식만 담아왔습니다. 저는 한 음식만 패는 스타일이어서 아까 먹었던 음식만 담아왔고요. 그리고 못 먹었던 백짬뽕의 국물을 퍼왔는데요. 밥이랑 먹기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짬뽕보다는 백짬뽕의 국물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지튀김하고 깐풍기를 조금 더 담아왔는데요. 진짜 깐풍기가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가지에 소스를 뿌려서 어향가지처럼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마라샹궈와 제육볶음을 다시 퍼왔는데요. 이 조합은 밥을 무조건 비벼야 됩니다. 짠! 중화비빔밥 탄생했습니다. 해산물과 고기의 만남이라고 해야 될까? 밥이랑 비벼 먹으니 너무 좋았습니다. 꼭 저처럼 한번 비벼 먹어보세요. 앞으로 이 비빔밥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싹싹 먹었네요. 우리 까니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네요. 너무 잘 먹어서 귀엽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청라 쪽에 오면 다른 중국집은 못 가고 여기로 올 것 같습니다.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중국집이니까요. 사장님이 진짜 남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청라에 오실 일 있으면 꼭 한번 와보세요. 후회 안 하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